아, 반갑습니다. 네. 네. 네, 거창에서 좀 두 시간 반 달려왔습니다. 네, 참 오니까 참 잘 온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이제 얼마 전에 아기 아빠가 됐는데 참 참고하겠습니다. <laughs> 네, 청년귀농 세 번째 이야기. 예, 올해 세 번째고요. 삼 년, 이제 사 년 차입니다. 어, 이제 농사도 많이 짓고요. 예, 공부 많이 했습니다. <laughs> 어, 여기 처음 오신 분을 위해서 저 이천십이 년에 거창 귀농학교를 통해서 거창으로 귀농을 했고요. 작년에 이제 사과 농사를 시작했고, 아, 작년에 이제 결혼도 했습니다. 결혼을 하면 저는 다행히 아기가 바로 생겼습니다. <laughs> 감사하게. 예, 너무 예쁜 아기고요. 예, 어, 참 세상에 참 어머니라는 존재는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애기 보는 재미로 좀 잘 살고 있습니다. <laughs> 별, 별로 안 예쁜 것 같네요. 이러고 보니까 사람 반응이 별로 안 좋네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애기가 태어났고 이제 가정을 꾸리니까 정말 일밖에 할 게 없어요. 집, 밭, 밭에서 일하고 집에 가고 일하고 집, 밭, 거기 말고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여기 올 때도 별로 할 일이 없었어요. 근데 집에서도 일을 하게 되더라고요. 애가 있으니까. 아, 죽겠대요. 이 육아라는 거 자체가 너무 힘들어요. 아, 애 봐야 되죠. 설거지해야 되죠. 청소해야 되죠. <laughs> 그런데 더 힘든 거는 집사람이거든요. 예, 참. 농사도 많이 졌습니다. 고추 다섯 포기 심어서 다 죽었고, 오이 많이 먹었고, 가지 지어서 안 먹고, 토마토 아직도 먹고 있어요. 완두콩은 저거, 그거 이유식 하려고 키웠는데 사라졌어요. <laughs> 옥수수 이십 포기 심었는데요. 알고 보니 다 크고 나서 수확하니까 지엠오더라고요. 예, 다 버렸고, 상추, 쑥갓, 당귀, 배추는 집에 밭이 있으니까 우리 밭에서 못 심으니까 동네 사람이 와서 심어주고 왔어요. 배추, 무. 올해 사과 생산량입니다. 농사 많이 졌는데요. 작년보다 거의 한 이십 퍼센트씩 더 늘었어요. 음. 그다음에 호두나무는 있는데 호두나무는 확 줄었는데요. 딸 사람이 없어서 못 땄어요. 다 그냥 떨어뜨려서 얼마 벌었을까요? 예. 작년보다 수확은 이십 퍼센트 늘었는데 수입은 줄었어요. 예. 부사 작년 사백 했는데 지금 또 부사 팔고 있고, 나가는 돈 사천몇백만 원 벌는데 고정적으로 나가는 게 일 년에 그냥 삼천 얼마가 그냥 나가요. 고정 비용이. 임대 비용, 약가, 기계가, 인건비. 참 답답하죠. 예. 농사가 참 쉬운 게 아닙니다. 예. 진짜 먹고 살려고 힘들어요.
근데 망했는데 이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드냐면 내년이 기다려져요. 예, 내년엔 진짜 더 농사 잘 지어야지. 올해 거름, 작년에 거름할 때인데요. 올해 이제 거름이 이제 시작이니까 올해 거름을 더 좋은 걸 해서 더 열심히 해서 내년에는 더 잘해야지. 그런 오기가 더 생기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예. 여러분 인생 철학 같은 거 있습니까? 저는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저는 이제 십 년 단위로 좀 정해놨어요. 예, 십 년 단위로 이렇게 살자. 삼십 대 때 이렇게 살자. 제 이십 대 때 인생 철학은 젊어서 고생 사서도 안 되었습니다. 예. 고생이랑 고생을 많이 했어요. 일부러 하서, 하기도 했고, 내 하고 싶은 대로 하고, 대학교 가면서 그 대신 돈은 내가 벌자. 지금 손 안 벌리고. 예. 고생을 많이 해보니까 사서 할 것까지는 아니더라고요. 네, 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제 삼십 대 때는 예, 손해보고 살자. 예, 고생을 해보니까요. 내가 고생하는 만큼 지금 내가 손해보는 것 같은데 결국 나한테 더 좋은 이득이 돼서 돌아오더라고요. 예. 어떤 누군가가 성공의 비결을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내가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은 올바른 선택을 했기 때문이다. 그 올바른 선택은 좋은 경험에서 나왔다. 좋은 경험 어디서 올까요? 잘못된 선택에서 좋은 경험이 있어요. 예. 저는 잘못된 선택이 너무 많이 했는데요. 되게 성공할 것 같아요. 너무 많이 해가지고. <laughs> 우리 그때그때 나 나름대로 최선의 선택이었는데 돌아보니까 선택을 잘못했더라고요. 특히 농사 지으면서 남들 하는 대로 자, 내가 잘 모르니까 저런 길을 많이 택했어요. 저게 쉬워 보인다. 남들이 하니까 잘한다. 저렇게 하니 돈을 많이 벌더라. 나도 그렇게 하자. 그렇게 되니까 저는 이렇게 했어요. 여러분 요즘 유행하는 병이 있는데 뭔지 압니까? 이 보면 갈림길에 서 있죠. 요즘 결정장애라는 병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예. 너무 결정하기가 힘들어요. 내 삶의 선택이 필요해서 너무 고민도 많고. 그런데 저는 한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내가 조금 손해보고 나를 나보다 남을 위해서 사랑하는 삶을 위해서 조금 더 손해보고 그들을 위해 살겠다는 그 인생 철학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예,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